한 장을 드리기 전에 어제 죄의 고백을 하고 싶어서 용기를 좀 냈습니다. 음 제가 계속 찔림을, 지난주부터 계속 찔림을 받고 있는데 제가 수업 시간에 그 스페셜 데이를 가르쳐주면서 뭐 Thanksgiving Day 뭐 이런 걸 이제 그 수강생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부활절은 얘기를 안 하고 크리스마스까지만 얘기를 하고 넘어가려고 했더니 한 수강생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. 선생님 부활절은 영어로 뭐예요?라고 물어보고 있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제가 바로 resurrection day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, 근데 이걸 부활절로 다 쓰지는 않지만 보편적으로 그냥 사람들이 Easter라고 많이 합니다.라고 제가 대답을 했어요. 그리고 음. 이스터라고 얘기하고 났는데 저도 끼림름직하지만 어떻게 보면 제가 세상과 타협을 한 거였어요. 네, 이스터라고 합니다. 하면서 그런데 이스터라고 하지 않기도 합니다라고 했지 제가 거기서 절대로 이스터라고 하지 마십시오. Resurrection Day라고 하십시오라는 말을 제가 못했습니다. 그리고 계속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그게 계속 가슴에 남아 있어요. 음. 그래서 저를 위해서 제가 좀 담대해지고 네 세상과 타협하지 않을 수 있게 음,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좀 그런 담대하고 강건함을 주십사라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사라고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언제 네, 어디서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움츠려들지 않고 강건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도 제가 그게 좀 약한 부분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뭔가를 하나님께 받았을 때는 감사합니다. 하나님 이거 모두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는 걸 알면서도 또 이렇게 세상 것과는 타협을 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을 때 제가 많이 부끄럽습니다.